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자루 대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포대, 부대 할 때 대자죠. 자, 여기 보면 대신할 대자가 보이고 옷 의자가 보입니다. 대신하는 옷, 자루다. 이해가 안 되시죠? 자, 여기 대신할 대자하고 옷 의자 제가 설명한 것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이 빌려준 빌려줬다는 거죠. 우리 임대할 때 대자죠. 포도원의 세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대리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자, 여기서 보시면 포도원이 보이죠. 왕이 오셨다는 거죠. 근데 그 왕이 왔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이 대리해서 오신 왕이 있는 분을 십자가에 달고 화살에 찌르듯이 찔러 죽였다는 거죠. 대리하신 분을 죽였다는 거죠. 그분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인자로서 자기 땅에 오셨을 때에 피를 이제 포악한 손으로 피를 흘리는 포악한 사람들이 인자를, 인자를 옷을 벗기고, 자, 하나님이 오셨는데 그분을 십자가에 달고 구부러지게 하면서 못을 박고 피를 흘리게 하였다. 화살에 찌르듯이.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인자가 오셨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 옷을 벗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화살에 찌르듯이 수족을 찔러 달고 피를 흘리게 하고, 여기 피를 흘리신 예수님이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못 박히신 것이 보이십니까? 자, 흘리게 하고 화살과 같은 비방을 하고 죽게 하였다. 사람들이 겉옷을 네 조각으로 나누고 옷을 나눴다는 거죠. 그분은 십자가에 못 박고 화살에 찌르시 못 박고 화살 같은 비방을 하면서 피를 흘리게 하면서 겉옷을 네 조각으로 나누고, 어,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위에서 통으로 짠 속옷을 제비 뽑았다. 예, 옛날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었던 옷이 뭡니까? 통으로 짠 꼭 마대자루 같은 자루 같은 옷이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자, 자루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요 한 가지 설명해 드렸고요. 인자가 사람들을 대신하여 죄를 담당한 어린 양으로서 사람들의 허물 때문에 하나님이 관영이 되셨습니다. 대신 관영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죄 지은 자로 화살을 쏘시고 번개를 쏘시고 우레를 쏘시고 우박을 쏘, 어, 내리시죠. 근데 그분이 하나님이 관영이 되셔가지고 대신 화살에 찔리듯이 죽으신 것을 그 세대의 사람들은 알지 못하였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의 포악한 손 때문에 그분이 손에 못 박히시고 그 피를 흘리게 빠른 발 때문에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발에 못이 박히게 되는 것이죠. 속전을 대신 지불하시고 그들이 내야 되는 대, 임대해서 내야 되는 그 포도원의 사용료를 그분이 대신 내셨다는 거죠. 지불하심으로 그들을 용서하셨다. 그래서 대신해서 돈을 내심으로 주다, 용서하다 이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대신 그 임대료를 내셨다는 거죠. 자, 하늘에 오르시어 인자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으셨다. 그분이 하나님을 대신하던 분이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어떻게 한다고요? 하늘에 오셔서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 통으로 짠 옷을 입으셨다는 거, 세마포를 입으셨다는 거죠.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가는 세마포를 옷을 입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시고 화살로 대적을 멸하시는 분이 되셨다. 이것을 좀 어, 요셉의 이야기가 빗대어서 표현하면 아버지를 대신하여 형들에게 온 요셉이 채색 옷이 벗겨졌다. 그래서 우리가 에봇과 겉옷을 그, 어, 대제사장 겉옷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애굽에서 고난을 받고 세마포 옷을 입은 총리가 되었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형들이 기근으로 죽음에 이르러 찾아왔을 때에 이 형들이 자기를 죽였지만 이 형들이 찾아왔을 때 죽음에 이르러서 찾아왔을 때 악을 선으로 바꾸셔 가지고, 잘 들으십시오. 자루에 양식과 돈을 넣어 대신 대가를 지불하는 거죠. 돈을 넣어 대가를 대신 지불함으로써 하나님이 너희 자루에 넣어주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대신 인간들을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돈을 지불하셨던 분이 하늘에 오르셔서 옷을, 세마포 옷을 입으셨을 때에 우리 자루에, 우리 자루에 돈을 넣어주시는 분이 되셨다는 거죠. 그 자루 대자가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 속전을 지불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되시는 분이, 하늘에 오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신 분이, 요셉과 같으신 분이 우리에게 돈을 주신다는, 어떤 분이 옷이 벗겨지시고 하늘에 오셔서 옷을 입으셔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분이 우리에게 속전을 지불해 주신다는 거죠. 우리의 자루에 돈을 넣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자루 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분이 돈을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거죠. 용서하다 이런 뜻이 자루, 아, 그 임대할 때 빌릴 대자에 있는 것입니다. 자, 선악, 저 이건 또 다른 의미입니다. 선악과 열매 때문에 죄로 인하여 벌거벗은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대리하여 어, 열매의 세를 받기 위해 포도원에 오신 예수님이 있으셨는데 이 사람들이 죄로 인해서 벌거벗게 되었다는 거죠. 나무 십자가에서 수치를 당하셔서 인간들 대신에, 인간들 대신에 벌거벗겨 수치를 당하게 되는 인간들 대신에 자루 같은 겉옷과 속옷이 벗겨지셨다. 아까 말했죠. 자루 같은 옷이라고 그랬죠. 그분의 자루 같은 옷이 대신 벗겨지셨다. 그리고 고난과 수치를 당하셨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두운 가운데 임하셨다. 흑암이 그분의 이분 대신해서 오신 분에게 흑암이 임했는데 그 흑암은 베옷과 같다. 굵은 베옷과 같다. 그러면 그분이 뭡니까? 굵은 베옷을 입고 대신해서 하나님께 인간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그분이 대가를 지불하시면서 흑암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하나님의 대제사장이면서 왕이신, 굵은 베옷을 입으신 왕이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이 왜 자루가 되느냐? 자, 그분이 대가를 지불하시며 돈이 되는 거죠. 돈이 되면서 굵은 배 안에 들어가 있는 돈이 뭡니까? 예, 자루 안에 들어가 있는 요셉의 형제들에게 준 자루 안에 들어간 돈과 같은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자루 안에 있는 그 요셉의 형제들이 갖고 있는 그 자루 안에 돈이 뭡니까? 예, 굵은 베옷을 입은 우리, 우리의 그, 그 뭡니까? 왕이신 대제사장이신 그분을 나타내는, 생명을 나타내는 거죠. 그분을 나타내는 거죠. 그분이 어두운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대속이 된다는 거죠. 어, 좀 어려운 것인데, 그리고 그 돈이, 자루 안에 있는 돈이 그분이시다는 거죠. 그분이 굵은 베옷을 입었을 때의 모습이 자루 안에 돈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분이 베옷을 입으셨다는 거죠. 수족이 찔려 피를 흘리시고 성막의 가죽처럼, 가죽 옷처럼, 가죽처럼 되셨을 때 우리에게 예복을 입혀주시는 분이 되시고, 그분이 대신 그 굵은 베옷을 입으셨을 때 인간들에게 예복을 입혀주시는 분이 되는 거죠. 그런 굵은 베를 입는 것이 무엇입니까? 굵은 배 자루 안에 들어가 있는 돈이라는 거죠. 그분의 생명이라는 거죠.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자루, 부대, 포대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아까 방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보이시죠? 사람들이 옆에 서 있지요. 옷을 벗기고 있지요. 후대 같은 그 자, 자루 같은 옷을 나누죠. 그죠? 속옷을 제비 뽑죠. 자, 그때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어둠이 장막처럼 임하게 되죠. 이 어둠이 어떤, 음, 어, 제가 이 배포가 되는 거죠. 굵은 배가 되는 거죠. 그 배와 같은 옷을 입으신 분이 있으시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대가를, 돈을 지불하시는 거죠. 그분의 생명을 지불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그것은 뭡니까? 포대 안에 있는, 자루 안에 있는 돈과 같은 존재가 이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대신 지불하셨다는 거죠. 그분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나중에 그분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이 자루 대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